안녕하십니까. 1대1 맞춤 영어교육 플랫폼 윈플랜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윈플랜 레벨과 수업 흐름, 사용 예시, 시수 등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자, 이번에 설명드릴 부분은 checkup 이나 다양한 워크시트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학습 관리를 어떻게 해 주실 수 있으며 학원에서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이 페이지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윈플랜이 이제 수업 흐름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때 이 페이지를 설명을 드렸었어요. 일단 온라인 강의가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는 한국인 선생님 강의와 원어민 선생님 강의가 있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온라인 학습을 통해서 자기가 학습한 내용들을 스스로 복습하는 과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학습 관리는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학습 스케줄 관리해주는 부분에서 1대1 학습 관리를 해줄 수 있는 checkup 이라는 워크시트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제 워크시트라는 개념이 뭐냐, 이 부분을 선생님들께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워크시트의 기본 가이드는 이제 학생들이 수업한 내용을 이해하고 그리고 제대로 숙지를 했는지 선생님께서 확인하실 수 있고 관리하실 수 있는 어떤 추가적인 자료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학생들이 이제 일일 학습, 즉 이제 그날그날 학습한 내용들을 확인하고 교재의 내용을 이해했는지, 그리고 다양한 반복 학습을 통한 자연스러운 습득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워크시트인데, 워크시트에 어떤 것들이 있냐라고 이제 말씀하시면 대표적으로 checkup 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Check-up이라는 게 있고, 두 번째로 이거는 이제 최근에 업로드된 내용인데 grammar worksheet를 저희가 만들어서 업로드를 해놨어요. 자료실에. 워크시트가 어디 있는지 제가 보여드릴 거고, 세 번째로는 테스트지 출력입니다. 이거는 별도로 선생님이 학생들을 데리고 뭐 파이널 리뷰를 하시거나, 네, 혹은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 남아서 아이들을 데리고 추가로 단어 테스트나 문장 테스트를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서 선생님께서 출력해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checkup 부터 하나씩 볼게요. Checkup 의 기본 핵심은 아이들이 그날그날한 그 일일 학습에 대한 이해와 네, 확인입니다. Checkup 은 학생들이 온라인 강의, 그 다음에 온라인 학습을 듣고 이해했는지 선생님께서 확인을 하시면서 교재에 나와 있는 주요 단어나 주요 문장들을 반복 학습을 통해서 습득할 수 있도록, 아이들이 숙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일일 자료고요. 선생님께서 출력해서 활용하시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윈플랜을 가지고 수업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릴 때 이런 페이지, 이런 그 화면을 보여드렸었어요. 아이가 등원을 해서 선생님과 인사를 하고 강의를 듣고 워크북을 풀고, 네, 그 다음에 워크북 강의와 원어민 강의를 들은 다음에 스스로 온라인 학습을 하고, 그리고 checkup, 아이들이 스스로 풀 수 있도록 잠깐 시간을 주시는 거고, 이 check-up의 정답을 확인하시면서 아이가 단어를, 그 다음에 배웠던 주요 문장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 선생님께서 확인하실 수 있고 관리해 줄 수 있는 그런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 차시 학습, 그러니까 이제 1일 학습이 끝난 후에 네, 교재 내용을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쉽게 말씀드려서 그 daily test, 뭐 데일리 평가, 일일 평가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파닉스는 교재가 21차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스타터부터 어드밴스드는 20차시로 구성이 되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checkup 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파닉스 단계에는 21개의 그 checkup 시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타터와 어드밴스드는 총 20개의 그 checkup 시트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말씀드려서 매일매일 아이들한테 나눠주고 아이들이 스스로 풀면서 교재 내용을 공부할 수 있는 네, 평가지다. 자, 그래서 아이들이 한 단원을 쭉 공부를 하면서 6번에 걸쳐서 교재에 나와 있는 주요 단어나 주요 구문을 스스로 정리하고 선생님과 확인하면서 자연스럽게 암기하고 체득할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자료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고요. 총 네, 단어부터 주요 구문까지 이런 식으로 1차시부터 6차시가 구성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게 홈페이지이고요. 선생님 아이디로 로그인을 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들어오셔서 LMS에 들어가시면 학습 자료 선생님 자료실에 들어가셔서 교재에 관한 코칭 가이드들이 있어요. Starter, Junior, Inter, Advanced 이렇게 보이실 텐데, 자, 코칭 가이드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자, 코칭 가이드 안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다양한 자료들이 포함이 되어져 있고, 그 중에 5번에 checkup 이라고 있습니다. Check-up을 들어가시면 checkup 에 활용하실 수 있는 워크시트들 총 20차시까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 자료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checkup 을 하나 띄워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실제 이제 checkup 자료입니다. Checkup 을 보시게 되면, 자, 1차시 checkup 같은 경우에 선생님께서 출력하셔서 아이들한테 나눠주고 응시를 하는, 아이들이 스스로 풀어보고 선생님께 제출하는 그런 데일리 평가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실제 이 내용들은 교재에서 한국인 선생님 강의와 원어민 선생님 강의 때 언급했던 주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단어나 주요 구문들을 아이들이 스스로 정리를 해서 내면 되고, 선생님들은 하단에 보시면 네, 여기 answer sheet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답이 있으니까 보신 다음에 네, 아이들과 같이 정답을 체크해 주시고 평가해 주실 수 있다. 자, 이렇게 1차시부터 20차시까지 수업이 진행되는 내내 매일매일 아이들이 칠 수 있는 워크시트들이 있고, 이 워크시트들, 그 check up이라는 워크시트의 그 주요 구문이나 단어는 반복 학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단어를 쓰면서 뭐 넘어가고, 그 다음에 영어 단어가 있으면 한글 뜻을 적어보고, 2차시에서는 한글 뜻이 주어지니까 영어로 써보고, 네, 이렇게 반복 학습을 통해서 아이들이 단어나 구문들을 스스로 암기하고 내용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이런 학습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간혹 check up이라는 이 학습이 아이들 입장에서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check up을 하면서 check up을 아이들이 스스로 풀면서 정답률이 낮은 경우에도, 네, 낮은 경우가 생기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교재 중간중간에 네, 리뷰하는 시간이나 교재가 끝날 때쯤 파이널 리뷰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 지금까지 아이들이 풀었던 check up들을 모아서 선생님들과 같이 이렇게 케어를 받으면서 배웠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check up이 좀 어려워요. 우리 아이들 수준에서는 check up이 힘들어서 check up을 다 못 씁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학원들이 처음에 계셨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check up이 아이들이 좀 꾸준하게 check up을 진행하게 되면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아, 이렇게 풀고 이렇게 진행을 하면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는구나. 아이들이 충분히 적응할 수 있으니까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시고 천천히 아이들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자, 두 번째는 이제 grammar worksheet입니다. 자, grammar worksheet라는 건 교재에 나와 있는 주요 구문과 그 다음에 문법의 내용들을 아이들에게 이해를 시켜주고 스스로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는 그런 워크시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Grammar worksheet라는 개념은 사실 선생님들보다 학부모님들이 좀 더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저희가 추가로 만들어서 업데이트를 해드렸던 내용이긴 합니다. 자, 윈플랜 수업 시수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때 보여드렸던 페이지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파닉스 단계의 수업 구성은 총 21차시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그 중에 각 단원들을 이제 복습하는 시간들이 생기면서 총 24차시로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스타터 어드밴스드 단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1차시부터 6차시까지가 한 단원이고, 교재는 총 20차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자, 여기 하단에 보시게 되면 자, 레슨 1 복습, 레슨 2, 레슨 3. 그러니까 단원이 총 3개니까요. 그 다음에 마지막 최종 리뷰 복습하는 이런 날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해서 총 24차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날 복습할 때 아이들에게 주고 추가로 아이들이 배웠던 내용들을 반복하는 거 외에 추가로 뭔가 정리해 줄 수 있는 게 없을까? 네, 이런 문의를 많이 하셔서 grammar worksheet가 제작이 되었고, 이제 starter부터 advanced 단계에서 아이들이 교재 단원에 나와 있는 주요 문법 내용들을 선생님과 함께 정리하고 풀어볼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 놓은 워크시트입니다. 그래서 단원 리뷰 혹은 final review 시간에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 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똑같이 코칭 가이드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코칭 가이드에 하단에 보시면 7번에 Grammar Worksheet라고 만들어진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Grammar Worksheet에 들어가시면 1단원, 2단원, 3단원, 즉 각 단원에 나와 있던 내용들이고요. 들어가시게 되면 이번 단원에서 배웠던 주요 문법 내용은 조동사 can과 cannot, 줄여서 can't. 자, 이 표현들을 아이들이 활용해서 문장으로 만들어 보고 활용해 볼 수 있는 내용이고요. 제일 마지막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 조동사 can과 can't 내용을 가지고 스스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세 번째 테스트지 출력입니다. 자, 테스트지 출력이라는 개념은 말 그대로 교재에 나와 있는 단어나 문장들을 가지고 선생님이 별도로 추가로 테스트를 볼 수 있도록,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추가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교재 단원의 주요 단어 혹은 주요 문장들을 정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추가 학습 자료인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얘는 학습 자료라는 페이지가 아니라 우측에 보시게 되면 테스트지라는 자료가 있어요. 자, 테스트지에 들어가시면 자, 하이파이브 교재명이고요. 여기 starter 눌러보시면 starter 1, 6, 그죠? 1권부터 6권까지, starter 1권부터 6권까지, 주니어 1권부터 6권, Intermediate, Advanced까지. 자, Intermediate로 보게 되면 교재를 선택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레슨 1, 2, 3 선택하시고, 단어는 단어가 있고 여기 dictation 주요 문장이 있습니다. 자, 단어나 문장이 있고요. worksheet가 있고요. 자, 단어로 들어가시게 되면 문제 출제를 눌렀을 때 단어장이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 빨간색 별표로 되어 있는 단어들 보이실 거예요. 여기 쭉. 자, 빨간색 별표로 되어 있는 이 단어들은 추가 학습 단어입니다.
네, 이 전 레슨에서 배웠던 단어나 이 다음 레슨에서 배울 단어들을 정리해 놓은 거고요. 자, 이번 단원에서 배워야 하는 내용들, 자, 단어 개수를 조절해서 문제를 출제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에서 문제 인쇄를 누르게 되면 답이 없는 상태에서 인쇄가 되는 겁니다. 시험지가 되는 걸 거고요. 답안 인쇄를 누르게 되면 답이 적혀져 있는 상태에서 인쇄가 되는 겁니다. 답안지가 되는 거겠죠. 혹은 단어장이 되는 걸 거고요. 간혹 이제 이 테스트지 출력에 있는 단어장을 가지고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단어장을 나눠주고 추가로 단어를 공부시키는 경우가 있기는 하세요. 그러니까 하이파이브라는 교재에 word book이 있긴 하지만 우리 학원은 좀 더 시키고 싶어요. 네, 그런 경우에 여기 있는 단어 리스트도 활용하실 수 있다는 거. Dictation으로 넘어가게 되면 unscrambling이 있고요. blank가 있고 two blanks가 있고요. 그 다음에 sentence가 있습니다. 자, blank부터 잠깐 보여드리자면, 자, Intermediate 1의 레슨 1의 네, 주요 구문에 문제를 출제를 누르면 이번 단원에서 배웠던 주요 구문들을 가지고 이렇게 문장을 테스트지를 만드는 겁니다. 자, 문제를 출제를 누를 때마다 빈칸 위치는 바뀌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문제 인쇄 누르면 답이 없는 상태에서 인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단원을 다 배우고 나서 아이들한테 주요 구문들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보게끔 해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Unscrambled라고 하면 말 그대로 문제가 순서가 섞여서 아이들이 문장으로 작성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네, 문장을 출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문항 개수를 선생님께서 별도로 조절하셔서 네, 시험을 치게끔 해 주실 수도 있고요. 윈플랜에서 1대1 학습 관리를 해줄 수 있는 다양한 워크시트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아이들 daily 평가를 해줄 수 있는 checkup과 네, checkup이라는 워크시트와 한 단원이 끝날 때쯤 네, 혹은 교재의 단원 리뷰나 final review 할 때 아이들을 데리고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는 grammar에 관련된 문법 워크시트나 grammar 워크시트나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에게 추가적으로 더 테스트지나 문장 테스트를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다양한 테스트의 출력의 종류와 활용하는 방법들 알려드렸는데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선생님께서 수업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더 쉽고 더 편하고 더 재미있는 1대1 맞춤 영어학습. 자, 지금까지 윈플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